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늘도 어김없이 왔습니다. <laughs> 이거 이쁘죠? <laughs> 해피바이러스 이름표를 유튜브 한다고 했더니 지인이 만들어 주셨어요. 직접 강사로 활동하고 계시는 분이신데 이쁘죠? <laughs> 네, 욕심. 법륜스님 행복통 중에서 욕심을 읽어드리도록 할게요. 너무 크고 불가능한 걸 바라는 것만이 욕심이 아니라 상호 모순된 두 가지를 다 가지려는 것도 욕심입니다. 갖고 싶은데 노력 안 하는 것도 어리석은 욕심입니다. 갖고 싶으면 노력해야 하고, 복 받고 싶으면 복 지어야 하고, 벌 받고 싶지 않으면 죄를 짓지 않아야 하는데 죄는 지어놓고 벌은 안 받고 싶다면 어리석은 욕심이지요. 어리석다는 건 이치에 어긋나는 것이고 우리가 괴로운 건 이치에 어긋난 걸 바라기 때문이에요. 이치에 맞게 살면 괴로울 것도 욕심 부릴 것 없이 삶이 자유로워져요. 네. <laughs> 두 가지를 다 가지려는 것도 욕심입니다. 네. 욕심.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데 지금 거의 한 번에 스트레이트로 갈 때가 많거든요. 시간이 없다는 핑계로 막 버벅거려도 그냥 그대로 여러분한테 내보내고 이렇게 하는데, 오늘도 이 톡을 읽는데 자꾸 두 번이나 버벅거리는데 제가 꺼서 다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거든요. <laughs> 이것도 욕심일까? <laughs> 온갖 <laughs> 것에다가 제가 욕심을 대입을 해보네요. <laughs> 아니요, 아니, 좋은 영상을 보내드리기 위한 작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쨌든 좀 틀리는 부분 좀 예쁘게 봐주시고요. 그리고 또 때로는 피드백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<laughs> 구독, 좋아요, 댓글 해주세요. <laughs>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사랑합니다. <laughs>